핵을 가진 대한민국의 위상은 얼마만큼 커지게 될까요? 첫째는 김정은의 좌절, 둘째는 시진핑의 몽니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러시아의 떨떠름. 어떻습니까? 상상이 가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역사에 남게 될 또 한 명의 위대한 대통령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윤 대통령이 오는 사월 미국 방문을 앞두고 한국의 핵무장 필요성을 또다시 언급했는데 다분히 의도적인 발언일 가능성이 있다는 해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무게감의 측면에서도 그동안 핵개발에 관한 발언의 빈도가 잦았었다는 점에서도 최근 북한의 핵미사일 투발 수단의 다양화가 그 위험선을 넘었다는 군사적 평가의 관점에서도 이번 윤 대통령의 핵무장에 대한 발언은 단순히 국민들에게 안심하라는 립서비스 차원만은 아닐 것이라는 해석인 것입니다. 오늘 김채환의 시사이다에서는 윤 대통령이 핵무장에 대한 발언의 진정성과 실제로 핵무장을 추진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아직까지도 한미관계에서는 금기시되고 있는 한국의 핵개발 문제를 정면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방송에 앞서서 김채환의 시사이다 구독자 여러분의 성원에 늘 감사드립니다. 정성스러운 댓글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해 주시는 분들이 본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의 대한민국 핵무장에 관한 발언들은 그동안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북한의 핵에 대한 방어수단으로 삼축 체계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북한 핵미사일을 선제 타격하는 킬 체인, 둘째, 북한이 쏜 미사일을 요격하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 셋째, 탄도미사일을 대량으로 발사해 북한을 응징하는 대량 응징 보복 케이엠피알 등 세 가지인데, 사실상 최근 북한의 핵투발 수단의 다양화는 이 삼축 체계를 무용지물에 가깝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이고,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안보 환경은 심각한 수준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최근까지 미국과 함께 준비하던 삼축 체계의 허점을 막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에는 이, 핵에는 핵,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윤 대통령의 핵무장에 대한 생각이 최근 대단히 적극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정황이 여기저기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지난 일월 윤 대통령은 국방부 외교부 업무보고 당시 북핵 문제가 더 심각해지면 대한민국에 전술핵 배치를 하거나 우리 과학기술로 자체 핵을 보유할 수 있다. 일본은 육 개월이면 된다고 알고 있고 우리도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그런 취지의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둘째, 지난 삼월 십오일 윤 대통령은 방위를 앞두고 요미우리 신문과의 단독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 과학기술로 얼마든지 단시간에 북한 이상의 핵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왜 만들지 않는가 하는 여론의 목소리가 많다, 이런 발언을 함으로써 핵무장 의지를 간접적으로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런 발언을 해오다가 최근 사월 방미를 앞둔 시점에서도 여러 자리에서 자체 핵무장을 해야 한다는 뉘앙스의 발언을 했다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지고 있는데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첫째, 윤 대통령은 핵무장에 대한 결심을 이미 확고하게 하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윤 대통령이 이처럼 여러 번 반복해서 핵무장 필요성에 대한 발언을 할 리가 없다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둘째, 한국의 핵무장은 미국의 용인, 이해, 양해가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미국 측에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기 바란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핵무장 발언이 반복될수록 미국의 고민도 깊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기 때문에 대놓고 그 점을 노린 것인지도 모릅니다. 셋째, 미국의 조야에게 한국의 입장이 돼서 생각해보라는 공개적 요구입니다. 핵위협은 비대칭적인 무기며 핵무기 앞에서는 그 어떤 무기도 권총 한 자루에 불과하기 때문에 지금 한국이 처한 상황을 역지사지해서 진지하게 대한민국의 핵무장 필요성에 대한 논의를 미국이 먼저 시작해달라는 요구를 윤 대통령의 목소리에 담은 것이라고 보입니다. 윤 대통령은 핵무장 발언을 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엔피티 체제를 존중한다는 전제를 다는 것을 잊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러면서도 발언의 말미에는 반드시 대한민국도 얼마든지 단시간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말을 첨가해 오기를 여러 번, 이쯤 되면 윤 대통령의 내밀한 속마음을 숨기고 말고 할 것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특히 국내 여론이 아닌 일본 언론과 같은 외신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핵무기를 원하는 여론이 많이 있다, 이런 발언은 일단 여론이 그렇더라는 표현으로 포장했지만 일본 언론이 윤 대통령의 마음을 잘못 해석할까요? 미국이 이것을 잘못 해석하겠습니까? 윤 대통령은 적어도 대한민국의 핵무장이라는 측면에 대해서만큼은 상당히 조급해하는 마음일 수 있습니다.
어떤 지도자라도 적의 위협에 노출된 자국의 위협을 보고 조급한 것 그 이상이라도 그 어떤 표현이라도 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이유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북한은 핵무력 법제화라는 것을 통해서 핵무력을 사용할 대상이 남한이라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둘째, 북한은 마침내 핵탄두 소형화 경량화에 성공했는데 핵무기의 소형화와 경량화는 그만큼 핵무기를 운반하는 투발수단의 다양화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원점 타격을 그만큼 어렵게 하는 심각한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핵무기를 여기저기에 들키지 않고 숨기기도 쉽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셋째, 사거리 일만 오천 킬로미터인 아이씨비엠은 미 전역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미국 해상 근처까지 접근해서 핵탄두를 발사할 수 있는 잠수함 발사 에스엘비엠도 완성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국에게 뉴욕이냐 서울이냐 선택하라고 위협할 수 있는 수단을 완성한 셈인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이 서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뉴욕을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번째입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목표 지점 팔백 미터 상공에서 모의 핵탄두 폭파시험 성공, 이어서 이십이일 목표 지점 육백 미터 상공에서 모의 핵탄두 폭파시험을 잇따라 성공시킴으로써 핵폭발의 살상력을 극대화한 북한입니다. 공중폭발은 사실상 작전 통제 시스템과 방공망 등을 무력화하는 이엠피탄, 즉 전자기 펄스탄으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것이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이고 보면 이 상황을 보고 우리도 비슷한 무기를 만들고 싶어서 조급해하지 않는 지도자가 제대로 된 지도자겠습니까? 다섯째, 북한이 그동안 미사일을 발사한 장소는 일반적인 상상을 초월합니다. 저수지에서도 열차에서도 차량에서도 발사됩니다. 깊은 산속이나 깎아지른 절벽에서도 미사일이 튀어나와서 발사됩니다. 사전에 핵발사 위치를 노출하지 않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과시하는 무력 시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북한의 이 모든 것을 보면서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지금 말하려는 것이 무엇일지 혹시 짐작이 가십니까? 북한은 미사일과 핵무기들을 과시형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무기들을 실제로 사용 목적으로 만들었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과 노무현 운동권 주사파들이 입버릇처럼 주장하던 내용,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것은 미국으로부터 북한 자신들의 정권을 방어하기 위한 방어용 핵무기라던 그 주장은 이제 더 이상 먹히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들이 핵을 만든 오직 하나 유일한 이유는 그 핵을 실제로 사용하겠다, 핵을 통해서 남한을 무너뜨리고 무력통일을 완성하겠다는 그 목표를 위해서 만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모든 군사적 행동 하나하나가 이 사실을 웅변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이 이 현실에서 어떻게 조급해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북한의 위협이 피부에 와닿을 만큼이나 가까이 다가왔다는 것을 군사 전문가들의 입을 빌릴 필요도 없이 우리 일반 국민들도 과거와는 확연히 다르게 느껴진다고 보는데 제 의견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 대통령이 이번 일본 언론과 핵개발 관련 발언을 한 것도 일본 들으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미국 들으라고 하는 소리 있겠지요. 안 그렇습니까? 라몬 파체코 파르도 킹스 칼리지 런던 국제관계학 교수는 삼월 십육일자 외교 전문지 포린 팔러시에 실린 South Korea could get away with the bomb, 한국은 핵폭탄의 책임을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제목의 기고문에서 다음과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첫째, 지난 일월 외교부 국방부 업무보고 자리에서 나온 윤석열 대통령의 핵무장 언급을 거론하면서 한국의 핵토론은 앞으로 더는 정치적 영역에서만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이 같은 논의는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둘째, 북한의 계속되는 군사도발로 남한의 핵무장론은 그 정점에 이르고 있다고 현재 상황을 그렇게 진단했습니다. 셋째, 대한민국에서 핵개발 및 보유에 대한 지지 여론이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면서 이런 우호적인 여론 추이는 윤 대통령이 내부적 반발을 두려워하지 않고 핵폭탄을 개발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한국의 이 같은 핵무장 여론에 영향을 끼쳤다고 했습니다. 넷째, 한국의 자체 핵무장의 경우 실제 개발보다는 비용이 문제가 된다면서도 한국은 이 같은 비용을 감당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섯째, 핵무장에 필연적으로 동반되는 핵확산 금지조약 엔피티의 탈퇴로 극심한 제재가 한국에게도 가해질 경우 경제강국으로서의 한국은 잃을 것이 많다고 지적하면서도 한국은 현재 안보 환경이 매우 난처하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자체 핵무장 결정을 이해할, 이해해 줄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섯째, 핵확산 금지조약 엔피티의 탈퇴는 예외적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한국이 바로 그 예외에 해당할 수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엔피티 제십 조는 각 국가가 엔피티를 탈퇴할 수 있는 권리를 제시한 조항인데 극도로 예외적인 상황이나 국가 이익이 극도로 위태로울 경우 해당 국가는 엔피티에서 탈퇴할 권리가 있다고 규정되어 있는데 파체코 파르도 교수는 지난해 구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핵불포기 선언과 핵무기 법제화 등을 거론하면서 이 같은 공개적인 위협이 한국 지도자 윤 대통령으로 하여금 핵무기 개발을 위한 엔피티 탈퇴가 생존 문제라고 주장할 강력한 법적 근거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곱째, 이스라엘은 공개적인 핵실험을 하지 않았지만 핵무기를 보유한 것을 인정받고 있다면서 한국 역시 이런 이스라엘의 선례처럼 핵실험을 하지 않고 핵보유를 하는 방식을 따를 경우 그 타격을 줄일 수 있다고도 조언했습니다. 이제 그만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합니다. 앞으로 더는 비핵화를 고수해야 한다는 말로 우리 국민들을 설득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국이 핵무장을 하기까지는 많은 어려움이 있으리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국제외교상의 상식이지만 그러나 윤 대통령은 이미 그 길을 걷기로 결심한 것이 아닌가 하는 여러가지 윤 대통령의 말 속에 담긴 속마음이 그렇게 읽힌다고 합리적인 추측을 해봅니다. 미국의 소리 Voice of America 방송에 따르면 이때 마침 미국의 제임스 리시 미 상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간사가 한국의 핵무기 재배치를 고려해야 한다는 주장을 했다고 지난 삼월 이십오일자로 보도했습니다. 리시 의원은 브이오에이에 보낸 이메일에서 첫째, 북한의 잦은 미사일 실험을 평상시 실험으로 판단하면 안된다고 상황의 엄중함을 지적했습니다. 실험이 잦고 다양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북한이 미국 동맹국들에게 전쟁 확대를 감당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위한 전시훈련을 뜻한다는 그 점을 지적했습니다. 둘째, 미국 핵무기를 한국에 재배치하는 것까지 고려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북한의 목표를 무산시키고 확장 억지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미 정부가 한국과 핵계획 및 작전 메커니즘을 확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상황인식인 것입니다. 외교 문제를 담당하는 미 공화당의 핵심 중진 의원으로부터 한국 핵무기 재배치 의견이 나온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한국의 안보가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미국 정계에서조차도 인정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윤 대통령이 바이든을 만나서 엔피티 십 조에 나온 탈퇴 조건을 들이밀면서 지금 한국은 이 십 조가 말하는 국가 이익이 극도로 위태로운 상황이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미국 측의 이해를 이끌어내야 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이에 동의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오랜만에 기꺼이 위험부담을 지려고 하는 국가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국내 정치에서 엄청난 공격 위험을 무릅쓰면서도 이 나라의 안보와 미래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면 일본과도 손을 잡아야 한다면서 일본 정계의 마음을 돌려놓았습니다. 그 위험부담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한국 자체의 핵무장론에 불을 지핀 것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참으로 오랜만에 미래만을 보고 현재의 인기에 연연하지 않는 대통령을 갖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참으로 오랜만에 이웃 국가들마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정책적 무게감을 제시할 줄 아는 그런 지도자를 갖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참으로 힘들게 입으로 그럴싸하게 말하지 않지만 행동으로 보여주며 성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지도자를 만난 것 같습니다. 오는 사월 방미 때 바이든을 만나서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면 뉴욕을 잃으면서까지 서울을 지켜줄 수 있느냐고 직접 물어볼지도 모릅니다. 바이든이 꿀먹은 벙어리가 되거나 이미 구멍이 뚫려버린 삼축체계로 지켜주겠다고 얼버무린다면 차라리 핵을 몇 개 팔든지 아니면 우리가 핵무기를 만들어서 내 나라를 지키겠다 양해해달라고 그렇게 말해버릴지도 모릅니다. 설령 한국이 핵개발에 나서더라도 미국이 경제 제재를 하는 것이 그리 간단한 문제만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경제적인 측면에서 전세계의 한 축입니다. 군사적인 측면에서 이제 더 이상 과거의 대한민국이 아니기도 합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전세계 경제 흐름을 쥐고 있는 분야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제재하는 것은 그 고통을 우리 한국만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국을 포함한 자유방 세계 전체가 큰 혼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경제 제재 자체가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전세계 반도체의 지배적일 정도의 양을 공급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어떻게 제재한다는 말입니까? 미래의 석유라 불리우는 이차전지 배터리 사업 부문에서 단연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줄줄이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이들이 제공하는 이차전지 배터리들은 충격을 받았을 경우에 쉽게 화재가 나던 중국산 배터리들과는 전혀 다른 최고 품질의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 회사당 매해 수십조 원에 달하는 주문량을 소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향후 오 년 동안 생산해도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의 많은 주문량을 받아놓은 상태라는데 이 회사들이 만약 수출 제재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유럽 주요 국가들은 기름을 사용하는 자동차 생산을 중단시키기로 선언했고 그 생산에 마지노가 되는 해가 다가오는데 전세계 주요 자동차 공장들이 당장 전기차를 생산하는데 큰 차질을 빚게 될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제한의 파급도 엄청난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한국이 만약 핵개발에 나서더라도 한국에 대한 경제 제재가 말처럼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 그 말입니다. 게다가 최단기간 대략 오, 육 개월 만에 핵개발을 완료하고 핵실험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실시하고 늦어도 일 년 이내에 실전 배치까지 마무리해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북한의 군사적 도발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의 군사적 확장에 대한 일 차 저지선으로서의 대한민국의 핵무장은 결코 미국에게도 손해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전세계 오 위의 무력을 갖춘 데 더해 핵무장까지 이룬 대한민국은 미국의 든든한 맹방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핵을 가진 대한민국의 위상은 얼마만큼 커지게 될까요? 첫째는 김정은의 좌절, 둘째는 시진핑의 몽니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러시아의 떨떠름. 어떻습니까? 상상이 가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역사에 남게 될 또 한 명의 위대한 대통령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김채환의 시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